전국의 이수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기는 태백산입니다. 태백산, 강원도 태백산 저쪽에 지금 태백 정상 천제단입니다. 천제단. 오늘은 특별히 천제단, 태백산의 천제단을 바라보면서 특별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이야, 요즘은 뭐 이 마스크 거리두기 해제가 돼가지고 싹 벗어도 이 해외 야외에서는 이 사람들이 활개를 치고 다니십니다. 활개를 치고 다닙니다. 여러분들도 활개를 치고 다니십니까? 덕분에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난 이후에 곳곳에서 축제, 그동안 꽉 묶여 있었던 축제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전라남도 강진군의 연등축제가 열리는데 그 축제 행사장에 국민가수 송가인 씨가 초대를 받았습니다. 이야, 참 송가인 씨 요즘 너무나 바빠요. 신곡 발표 이후에 뭐 방송에 행사에 뭐 또 이제 월말부터 공연 있지요. 투어 공연이 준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어제 강진군 연등축제에서 또 발칵 뒤집혀졌습니다. 그리고 또 강진군 그 연등축제 행사장에 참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졌었죠. 송가인 씨 부모님, 아버님과 어머님이 현장에 나타나셔가지고 송가인 씨 도착하자마자 끌어안는 순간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. 송가인 씨 부모님은 송가인 씨가 지금 국민가수 활동 중이어서 보고 싶어도 마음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와 같이 <laughs> 행사장에 관객으로 손님으로 가서 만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상황. 행복하면서도 참 감동적인 순간 너무나 좋았습니다. 송가인 씨 아버님은 저하고 또 개별적으로는 형님 아우 하면서 지내고, 제가 형님이라고 부르니까 시골에 가는 형님보다 10년 이상, 10년 정도 저하고 연령차가 많기 때문에. 근데 이번에도 연등축제에서 또 모자를 벗고 계신 모습은 제가 또 <laughs> 처음 봤어요. <laughs> 너무나 미남이시고 좋았습니다. 연등축제 행사장에 많은 관객들이 모였고 관광객들과 함께 또 거기에 연등축제를 진행하는, 주최하는 스님들, 구구절절이 감동, 감동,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. 특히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하고 싶은 얘기는, 송가인 씨 공연장에 가시면은 앵콜이 무진장 터집니다. 물론 준비된 곡도 뭐 4곡 이상, 뭐 메들리까지 또 이렇게 흥겹게 불러주기 때문에 너무나 흥이 납니다. 그 다음에 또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또 앵콜이 나와서 그때 반주 없이 불러주는 노래 진도아리랑이죠. 진도아리랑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흥겹습니다. 그래서 송가인 씨가 그 행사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흥을 돋구어서 흥을 내려고 하면은 역시 관객과 무대에서 호흡이 맞아야 됩니다. 그래서 송가인 씨가 노래할 때 항상 박수, 박수 장난이에요. 박수, 박수 장난 즉석에서 해주시면서 얼쑤 좋다 잘한다. 그 다음에 송가인 씨 이쁘다 <laughs> 외쳐주세요. 그래야 흥이 나고 신이 납니다. 신바람 나서 철도 나서 계속해서 앵콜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송가인 씨 참 멋졌습니다. 송가인 씨 너무 멋졌습니다. 연등축제 대박 났습니다. 야, 전국의 송가인 팬 여러분, 우리 박수로 송가인 씨 응원합시다. 박수! 송가인 파이팅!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송가인입니다. 파이팅 하세요, 송가인! 송가인 씨 아버님, 아, 너무 멋졌어요. <laughs> 형님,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.